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제 프리미엄 멤버십 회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최근 매수를 했었던 구글 레버리지 상품인 GGLL을 전량 익절했는데요. 짧은 기간 내에 상당히 좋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번에 저와 함께 좋은 수익을 본 많은 멤버십 회원분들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캡처본이 한 화면에 다 담기질 않아서 네 화면으로 나눠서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카루씨님, 김정혜님, 돈노와이님, 상훈님, 김인수님, 한장바이블님, 제니맘님, 애플님, 랄랄님, 호포꿀쟁이님, 이름님, 사랑해님, 전커티님, 켈리전님, 파타피님, 블루윙즈 수원님, 원아이님, 아크로리버파크님, 아일랜드님, S송님, 문라이트님, 박현수님, 선라이트님, 파도타기님 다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구글 레버리지로 수익 보신 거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 증시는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를 필두로 반도체 섹터의 하락이 컸는데요. 어제 나온 주요 경제지표는 사실 괜찮았었습니다. 7월 PCE 수치가 예상치에 딱 부합하는 수치가 나오며 인플레 우려를 덜 수 있었고요. 이틀 전 발표됐던 GDP 수치도 좋았었고 아무튼 지표상으로는 확실히 괜찮았었던 건 맞는데요. 하지만 다음 주 월요일이 휴장일이기 때문에 주말까지 포함하면 연휴가 너무 긴 상황이었고 또 8월의 마지막 날이었기 때문에 기관들의 리스크 관리 및 rebalancing으로 인해 매도세가 터져 나왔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여기에 또 반도체 섹터의 악재가 집중적으로 전해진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건 제가 개별 기업 소식 전해드리면서 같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는 엔비디아가 3% 이상 하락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몇 가지 악재가 전해졌는데요. 우선 엔비디아가 전직 발레오 엔지니어 영업 비밀 유출 사건으로 미국 법원에서 재판을 받게 된 소식이 전해진 게 있었고요. 또 중국의 빅테크 기업인 알리바바가 엔비디아 칩과도 호환이 가능한 자체 AI 칩을 제작 중이라는 카더라 소식까지 전해져서 엔비디아의 주가는 안 좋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자체 칩을 개발한다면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AMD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에 AMD의 주가 역시 하락했고요. 또 알리바바가 자체적으로 개발하게 될 AI 칩의 생산을 TSMC가 아닌 중국 내에서 해결할 거라고 알려진 부분은 TSMC에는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어제 실적을 발표한 마벨 테크놀로지가 다음 분기 가이던스를 다소 안 좋게 제시하면서 무려 18%가 넘게 폭락했거든요. 이렇다 보니 동종업계의 브로드컴까지 영향을 받아 주가가 하락했고 아무튼 이게 참 여러모로 어제 반도체 섹터는 안 좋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메타 역시 하락으로 끝났는데요. 최근 영입한 오픈 AI의 핵심 인사가 다시 오픈 AI로 돌아가고 싶다며 퇴직 의사를 밝히면서 메타가 AI 사업부에 돈은 돈대로 쏟아붓고 있지만 일이 뭔가 제대로 안 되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퍼지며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역시 어제 하락했는데요. 트럼프 행정부가 $800 이하의 배송물에게 제공했던 면세 혜택을 폐지한다는 소식에 영향을 받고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알파벳 구글은 이 와중에 혼자 상승하며 끝이 났는데요. EU에서 진행한 구글 관련 반독점 조사 결과가 시장에서 우려했던 매각 결정이 아닌 약소한 벌금 수준으로 끝날 것 같다는 소식이 전해진 부분, 그리고 인도의 대표 대기업인 릴라이언스와 AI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안 좋았던 시장 분위기 속에서도 혼자 상승으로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슬슬 영상 마무리하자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제 반도체 섹터의 폭락은 그동안의 상승에 지친 약간의 숨고르기 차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월요일까지 휴장일이 이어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수급적인 요인이 좀 더 컸었다고 보고 있고요. 뭔가 본질적으로 반도체 섹터 자체에 큰 문제가 생겼다고 보진 않습니다. 특히 알리바바가 자체 칩을 개발한다고 하는데 사실 뭐 빅테크 기업들의 자체 칩 개발 이슈가 하루 이틀 있었던 일이 아니기도 하고요. 또 알리바바가 과연 그 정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실제로 어제 카더라 소식에 알리바바 측의 공식 입장은 전혀 없었고요. 그냥 본인들의 희망사항을 살짝 내비쳤을 뿐인데 마치 그게 거의 현실화가 된 것처럼 보도한 기사가 좀 문제가 있지 않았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발표되고 있는 경제 지표들이 증시에 나름 괜찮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네, 아무튼 이번에 구글 레버리지로 수익 보신 프리미엄 멤버십 회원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